안녕하세요, 여러분. This is Julie, Julie 쌤이에요. 이번에는 친구들하고 슈퍼키즈 Speaking을 공부할 건데요. 오늘은 선생님이 친구들에게 슈퍼키즈 말하기는 어떤 친구들이 공부를 하면 좋은지, 무엇을 공부하게 되며 어떻게 공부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얘기해 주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준비 됐나요? Are you ready? Let's go! 슈퍼키즈 말하기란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들이 여러 단어들을 공부를 하고 여러 단어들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배운 단어들을 실제적으로 활용하고 자연스럽게 말을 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슈퍼키즈 말하기란 파닉스와 영단어를 공부한 친구들이 배운 단어와 표현들을 실제적으로 문장에서 활용할 수 있게 만든 강의입니다. 각 강의마다 하루에 한 개 패턴 학습을 하게 되는데요. 다양한 단어들을 넣어서 반복적으로 연습을 할 수 있게 만든 강의입니다. 그럼 슈퍼키즈 Speaking에서는 무엇을 배우게 될까요? 일단 첫 번째, 여러 가지 상황에서 말할 수 있는 다채로운 주제들을 배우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사람이나 사물의 특징을 말하는 것, 장소나 위치를 묻고 답하는 question and answer를 배우게 되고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취미나 장래 희망을 말하는 것도 배우게 되죠. 두 번째는요, 다양한 문장의 형태를 배우게 되는데요. 앞서 말했듯이 여러 종류의 주제들이 있는 만큼 여러 종류의 표현, 문장들을 배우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한국어로도 오늘 해야 할 일을 말할 때와 어제 했었던 일을 말할 때 쓰는 표현들이 다르죠? 영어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문장 형태를 배우는 게 중요하겠죠. 예를 들어서 지금 하는 일에 대해 말하는 문장, 과거의 일을 묻고 대답하는 문장, 규칙에 대해 말하는 문장도 배우게 되고요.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미래의 꿈에 대해 말해보는 문장 등 다양한 여러 종류의 문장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요, 슈퍼키즈 말하기 영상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말해주도록 할게요. 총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The first one, 첫 번째는 Today's Cartoon입니다. 이 부분에서는요, 슈퍼키즈를 대표하는 캐릭터들이 나오는데요. 영단어를 공부한 친구들은 루나랑 리오는 익숙하죠? 그 외에도 귀엽고 재미난 캐릭터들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이 모든 캐릭터들이 주요 문장을 만화로 소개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만화를 보고 오늘의 주제는 이런 주제고 오늘 배울 문장은 이런 문장이겠구나 라는 생각을 먼저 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Today's Practice인데요. 여기서는 선생님이 등장을 해서 오늘의 패턴을 설명하는 부분인데요. 단순히 문장을 읽어주고 우리 친구들이 따라 읽는 것뿐만 아닌 선생님이 자세하게 단어 하나하나를 설명해주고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표현을 쓴다라는 구체적인 설명이 들어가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모두 다 이해를 하고 다양한 단어들을 패턴 문장 안에 넣어서 반복적인 연습을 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는요, Today's Conversation이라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캐릭터 친구들이 간단히 나누는 대화를 듣고 보고 우리 친구들이 그 캐릭터가 돼서 role playing, 연기를 하며 그날 배웠던 패턴을 한 번 더 연습하는 시간인데요. 이 시간은 온전히 혼자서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더욱더 열심히 해줘야겠죠? 자, 여러분 speaking 공부할 준비 됐나요? 우리 친구들이 여태까지 열심히 공부한 만큼 그 공부한 영어를 말을 할 수 없다면 너무 아쉽겠죠. 우리 친구들의 speaking 실력이 늘으려면 이 두 가지를 명심해야 되는데요. 열심히 문장들이나 표현들을 듣고 들은 만큼 열심히 말을 하는 연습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느 순간 우리 친구들의 speaking 실력은 쑥쑥 느는 날이 올 거예요. 그리고 언젠가는 우리 친구들도 외국인 친구들하고 자연스럽게 재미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날이 오겠죠? 그 날을 기대하며 쌤과 열심히 speaking 공부를 해보도록 해요. 그러면 수업 시간에서 만나도록 해요. See you soon!